저에겐 제자 훈련이 코로나로 인해 시작하지 못해 일 년의 준비 시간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늦게 시작하는 게 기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미뤄지는 것이 저에겐 하나님의 은혜였고 계획하심이었습니다. 하나뿐인 아이를 둔 성도님은 아시겠지만 저에게는 놀아줘를 하루에 열 번을 반복하는 아이로 인해 내 시간이 없었으며 집중할 수 없다는 것이 저의 가장 큰 핑계였습니다. 훈련을 시작할 무렵에 아이의 유치원 과정이 변경되어 늦은 하원과 방학 없이 매일 원에 등원함으로 훈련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가정이기에 주일 성수도 지키지 않았으며 지킬 자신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작 전에 상황에 따라 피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기도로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제자훈련을 통해 말씀으로 굳건해지길 소망하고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삶이 일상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제자훈련은 성경을 아는 것보다 동기들과의 나눔을 통해 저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가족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섬기는 훈련이었던 것 같습니다. 첫 시간에 왜 그렇게 떨렸는지 모르겠지만 긴장 속에서 시작했던, 시작하였던 훈련이 끝이 보이지 않았는데 한 주 한 주 묵상하며 과제를 하다 보니 어느 순간 끝자락에 와 있었습니다. 목회자의 질문에 엉터리 같은 대답과 주제와 상관없는 말을 하곤 하였지만 지난 일 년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한 시간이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서 짧은 시간에 가장 많은 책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독후감이 시간적으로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했기 때문에 힘든 과제였으나 가장 유익이 되었습니다. 이 과제를 하기 위해 주말에 가까운 곳에 나들이를 가거나 커피숍에 가서 책을 펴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있으면 집중도 되지 않았고 바깥 나들이를 좋아하는 우리 가족과 함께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도서는 내 마음의 그리스도의 집이란 도서였습니다. 집안 곳곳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었으며 함께 하시길 기다린다는 저자의 말이 가슴속에 깊숙이 새겨져 그 뒤로부터는 혼잣말로 하나님과 대화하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 마음속에 계신 주님이 있기에 부끄러운 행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과제 중에 남편에게 사랑의 편지 쓰기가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서로 기분이 나쁘면 소리를 지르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 입을 닫아버리곤 합니다. 당시에 남편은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로 인해 가정에서도 한숨만 내쉬며 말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 편지를 통해 저의 솔직한 마음으로 남편을 격려, 격려하며 응원하는 글과 함께 제자훈련 기간 동안 도와주기를 부탁하였습니다. 편지를 받은 남편은 힘이 되었는지 그 뒤로부터 표정이 밝아지며 제가 제자훈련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해해주며 도와주었습니다. 진시, 진심을 말로 표현하는 것을 힘들어하는 저에게는 남편에게 쓰는 편지를 쓰는 것이 과제였지만 이를 통해 관계가 회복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자훈련을 시작하면서 저에게 버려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주일 성수를 하기 위해 즐겼던 캠핑과 여행이었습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우리 부부는 많은 지인과의 모임도 있었으며 시간만 되면 어디 놀러 가기를 계획했습니다. 어떤 여행이든지 주체가 되어 알아보고 준비하는 성향이기에 저의 결단으로 인해 지인과의 여행은 차츰 줄었습니다. 또한 담대하게 주일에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니 지인들이 받아들여주고 일정을 변경하거나 주일을 지킬 수 있는 가까운 곳으로 배려해 주었습니다. 특히 남편에게 함께 여행 다니지 못해 미안한 마음이 있었으나 자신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자신만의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예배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저의 마음을 알고 가족 행사에도 최대한 주일을 지킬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과거에 눈치를 보며 들쑥날쑥 드렸던 예배였지만 오히려 지키려고 노력하자 당연히 가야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해주게 되었습니다. 과정 중에 기도를 결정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내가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장소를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전 아이를 등원시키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큐티하고 기도하는 시간으로 가졌습니다. 비록 매일같이 지킨 것은 아니지만 반복적으로 그 시간을 드림으로 인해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긴 훈련 과정을 기도가 아니었으면 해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로 인해 누구나 다 그렇다는 목회자를 미워하는 마음, 훈련생들의 힘든 시간들, 가족 간의 갈등 등 많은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가장 많이 울었던 시간이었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큰 위로를 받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한때 저는 뜨거운 마음을 가진 성도들이 부러웠으며 나에게도 뜨거움이 있길 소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훈련을 마친 지금은 뜨거움은 아니지만 변함없는 제 신앙에 감사할 뿐입니다. 믿음이 없는 친구가 어린 자녀를 데리고 교회에 나가는 것을 보며 어떤 전도사님에게 아이를 어린 때부터 데리고 나가는 것이 좋지 않다는 말씀을 들었다며 어떠냐는 질문을 했습니다. 전 어릴 때 생긴 믿음이 멋모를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이 있기에 변하지 않는 것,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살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한 제 아이는 교회를 가는 것을 즐거워하고 엄마 아빠 다음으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신앙의 일 세대로 어려서 부모님과 함께 손잡고 교회에 오는 친구들을 보며 부러워했던 마음을 기억하며 아이에게 믿음의 가정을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남편의 전도를 위해 가정 중에 기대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기를 반복하였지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기다릴 것입니다.
그리고 훈련 중에 일독을 목표로 세웠으나 끝까지 읽지 못한 것을 이어서 완주할 것입니다. 좀 더 성숙하고 성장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바로 말씀을 알고 하나님을 알기를 힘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으니 말씀을 읽는 것을 사모함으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훈련 시간마다 양육에 힘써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힘이 되어준 동역자 정혜연 사모님과 고현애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과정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기도로 함께해 주신 이상희 집사님, 정은일 자매님, 김정미 목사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